설 특집으로 진행됐던 시청자와의 지도대국 첫 번째 판은 바둑 변호사님과의 대국입니다. 타이젬 칠 단이라고 해서 정, 정선으로 뒀는데요. 칠 단이시면 뭐 저 거의 비슷하시죠. 아, 팽팽한 흐름이라고 볼 수 있었습니다. 초반에 우상귀에서 이런 정석은 정석 자체로 흑이 한 집 정도 손해예요. 그렇지만 뭐 두텁게 두는 바둑이니까 아마추어 바둑에서는 충분히 둘 수 있는 그런 흐름입니다. 자, 그런데 우하귀에 또 삼삼에 들어가면은 이창호 구단의 바둑에서도 볼 수 있었듯이 우상귀 세력이 있었다고 해서 오른쪽으로 막는 게 좋은 게 아니고요. 지금은 왼쪽으로 막는 게 더 좋은 겁니다. 이창호 구단이 항상 한쪽은 이 우변 쪽으로 막고 두 번째는 하변 쪽으로 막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이게 좀 차이가 있습니다. 이렇게 진행되는 게 이게 올바른 진행입니다. 한쪽으로만 돌이 편향되면은, 예, 실전처럼 한쪽으로만 돌이 편향되면은 이 세력은 굉장히 좋지만 여기가 깨지면 흑은 다음에 기댈 데가 없어요. 너무 일반가가 되기 때문에 좋은 전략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자, 지금 백이 여기 둔 두 곳은 블루스팟이에요. 지금은 이렇게 지켜놓고, 그러니까 집을 챙겨놓고 흑이 어떻게 지키느냐를 이렇게 보는 건데요. 이렇게 지킨 수도 좋은 수입니다만 이렇게 점점 한쪽으로만 돌이 몰리면 그 여기가 깨지는 순간에 바둑이 힘들어져요. 그래서 이 수도 삼삼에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자, 여기 깊숙하게 들어갔는데 협공에서 여기 진행되고 있잖아요. 여기서 이거 강수죠. 지금 흑이 둔 수는 강수인데 원래는 제가 여기서 이렇게 빠져서 싸우는 거예요. 싸우는데 여기 응수가 좀 생각보다 어렵거든요. 흑도 어렵지만 백도 어렵습니다. 이게 우변을 받아준다면 이렇게 안정되겠지만 싸울 거잖아요. 뭐 입구자로 나오던 아니면 밀고 이렇게 들여보던 다 어렵기 때문에 제가 그냥 싸움을 회피하고 이렇게 붙였는데요. 축머리죠. 흑이 이렇게 늘어서 흑이 조금 더 좋아졌습니다. 아, 출발할 때보다 오히려 지금이 더 좋아요. 그런데 여기에서 아, 이수가 아주 완착입니다. 우변은 크지만 하변이 더 크거든요. 지금은 일단 여기를 이어놓고 버텨야 돼요. 그리고 싸우면 이 오른쪽에서 이득을 받기 때문에 흑의 우세가 더 많이 지속됐을 겁니다. 실전은 요 들여다봐 놓고 뚫었지만 요게 폭이 작아요. 그래서 이렇게 따내면서 거의 비슷해졌습니다. 이제 정선의 효과, 즉 덤 없이 유리한 것만큼의 가치가 거의 다 까먹었어요. 여기 많이 먹은 것처럼 보이지만 이쪽이 다 깨져갖고 사실은 지금은 거의 흑이 한, 한두 집 정도 좋은 정도? 즉 이게 덤이 없어서 좋은 거지 호선바둑이면 꽤 불리한 바둑입니다.
자, 여기도 조금 좀 잘 지키는 게 더 좋을 것 같은데 뭐 하여튼 그렇다 치고요. 자, 이런 부분 뒀을 때도 사실 백은 당장 여기를 젖혀 이어야 돼요. 뒷맛이 나빠서 받아야 되는데 이렇게 놓고 다른 곳을 뒀으면 백이 조금 우세했을 겁니다. 지금은 실전에 이렇게 뒀을 때 흑도 그런 의미에서 빨리 빠져야 됩니다. 요거 빠져서 요거 교환하고 다른 곳을 응수해야 돼요. 그러면 이제 다시 흑이 조금이라도 우세한 바둑이에요. 그, 그만큼 요 자리가 굉장히 크다는 겁니다. 흑집으로 굳어진 마당에 백이 젖혀 있지 않을 이유가 없고 흑도 그걸 막으려면 먼저 빠져서 교환하라는 뜻이에요. 실전은 여기를 막은 수가 너무 대완착이어서 지금은 백이 좀 괜찮아졌어요. 이렇게 두고 어쨌든 흑도 여기만 빠져만 놓으면 그래도 개그가 되는 건데 뭐 그렇다고 개그가 안 된다는 건 아니지만 백이 젖혀 있고 하변을 지켜서는 백이 원래 꽤 우세합니다. 근데 꽤라고 그래봐야 인공지능 기준이라서 승률은 한 팔십 퍼센트 되는데 집으로는 지금 백이 한 두세 집밖에 안 좋아요. 크게 우세한 건 아닙니다. 자, 이렇게 되고 아래쪽이 끊기는 게 있으니까 아래쪽으로 지키는 게 좋은데 위로 지키셨죠? 자, 백이 계속 우세한 가운데 여기 했을 때 다음에 원래는 백이요 이쪽을 깼어야 합니다. 여기를 이렇게 한 점을 잡아도 이쪽 깨는 게 더 커요. 이 우중앙 흑집이 다 깨지면 흑이 집 생길 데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좌변에 치우치는 바람에 예, 이수가 아주 좋은 수예요. 블루 스팟 아주 잘 두셨습니다. 두 번째 이수 연속 블루 스팟, 이수와 이수 두 수가 연속된 블루 스팟이라서 이 상중앙에 커다란 흑집이 생기게 됐죠. 제가 사실 바둑 두다가 요 두 수 맞으면서 어? 이거 너무 커지는 거 아닌가 하면서 좀 당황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지금은 거의 오 대 오예요. 백이 한 반집 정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백이 우세한데 요 흑이 여기에서 밀고 나왔을 때 지금은 이쪽으로, 이쪽은 집이 흑대, 흑집이 될 곳이 아니니까 상중앙을 지켰으면 팽팽하게 그래도 좀 갈 수가 있는 건데 이 하나 찔리는 게 남은 만큼 지금 백이 우세해요. 그리고 요거 선수하고 좌변을 지키 여기를 뒀을 때 흑은 여기 받았죠? 다음에 이수가 실은 엄청난 문제였습니다. 여기서는요, 원래 여기서 어딘가 받아야 돼요. 이 부분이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흑은 이곳을 일단 지켜놔야 됩니다. 예, 그 백이 강제로 끊자고 하는 수는 잘 안 돼요, 지금은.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지켜놔야 해요. 실전은 여기 이 좀 상변 백집을 좀 부수면서 효과적으로 지키겠다고 둔 건데 위험할 뻔했습니다. 저도 몰라서 그랬는데 요거 다 하고요. 붙였을 때 위로 받을 수밖에 없잖아요. 이때 제가 이거를 만약에 뒀다 하면 흑이 굉장히 위험했습니다. 만약에 지키면 여기를 끊어서 돌려요. 그리고 나오면 하변이 다 잡혔습니다. 예, 이렇게 둬도 잡혔죠. 이렇게 둬도 안 됩니다. 여기 끊는 게 단수치고 이렇게 돼서 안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끊겨서 이쪽이 다 잡히는 거죠. 그러면 이거는 너무 못 견딘다 싶으면 이렇게 찝을 때 뭐 예를 들어 이쪽으로 단수 쳐서 이렇게 두는 건 가능해요. 그리고 여기 좀 중앙이 지금 집이 더 늘어나고 좌변의 넉점을 포기하는 건데요. 이거는 백의 승리가 여기서 굳어지는 그런 장면입니다. 실전은 이 는수가 대실착이라서 원래 여기서 흑이 이미 역전한 겁니다. 역전이라고 해봐야 뭐 큰 차이는 아니고 약간의 차이지만 살짝 반집이라도 어 지금은 원래 역전된 거예요. 근데 여기서 역전을 하려면 좀 잘 되는데 요 수는 괜찮아요. 뭐 더 좋은 수도 있겠습니다만 예를 들어서 이렇게 뒀으면 확실하게 예, 여기 지키고 끊을 틈이 없죠. 두 점이 먼저 잡히니까. 그러니까 여기에 더 좋은 수인데 실전도 괜찮기는 합니다. 여기에서 다만 아, 백이 여기를 끊어서 뒀다면 또 지금도 바둑은 좀 차이가 좀 만만치 않은 반집 승부 뭐 이런 바둑이 될 뻔했습니다. 실전은 제가 그걸 모르고 나가는 바람에 나와서 또 끊겼죠. 석점이 살아올 길이 없어요. 이쪽을 제가 활용하지 못했습니다. 자, 그렇다고 그 앞에 여기 나갔을 때 원래가 흑이 이렇게 두는 건 안 된다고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요거 받으면 요거 나가서 이렇게 두는 순간에 큰일 난 거죠. 살아오면 이쪽이 빵 때리면 당하니까 예, 백이 좋겠죠. 아, 어쨌든 여기에서 지키고 백이 나가는 이 패착으로 끊어서는 원래 흑이 한 거의 열 집쯤 우세합니다. 거의 열 집 우세한데 이제 그대로 이제 끝내기 위해서 좀 유리하시니까 약간 양보하셨죠. 양보하시고 좀 끝내기 위해서 추격을 당하셔갖고 나중에는 어, 끝에는 이제 세 집 차이가 났습니다. 그래서, 어, 좀 끝내기 부분에서는 이대로 한 여섯, 일곱 집을 당하셨으니까 끝내기가 아쉬운 부분이 약간 있기는 한데, 뭐 이기셨으니까 이겼을 때는 양, 안전하게 두라고 양보한 건 괜찮은 진행입니다. 그래서, 어, 여기 요 부분, 어, 여기가 제일 어려웠던 핵심 포인트니까 여기가 중요하고요. 이 바둑에서 가장 문제가 됐던 한 수라고 한다면, 예, 앞으로 가겠습니다. 지금 팽팽한 국면에서 백이 씌워왔는데 어딘가를 안 받고 이렇게 받은 이수, 이수가 이제 중대한 실착이에요. 너무나 한가한 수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이수 때문에 흑이 고전에 빠졌었던 그런 한판입니다. 아주 잘 두셔갖고, 예, 즐거운 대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